네, 발로란트 클랜배틀 ACT2 32강 첫 번째 매치업은 루나틱하이와 필소 굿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할배가 체력 거의 다 깎아놨고, 야호!
아우, 나노스웜의 포탑 선수 잡아냈기 때문에
차례 뒤로 지금 침착한 사람, 침착한 사람, 침착한 사람.
오? 침착맨 2명, 3명, 야!
야! 야!
이걸 침착한 사람이 진짜 침착하게 버키로 4kill.
무결점 플레이. 네.
그러기 위해서는 브리치와 오멘이 분산을 해줘야 돼요. 근데 브리치가 B main에 있거든요.
자, B main, 와우, 켈리.
이러면은 사실 오, 그래도
일단 뚫고 들어왔습니다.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앞뒤를 다 보게끔
충분히 엔트리가 죽더라도 살려낼 수 있거든요. 그 점을 활용해서 과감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예. 자, 위쪽에서 IDG가 먼저 발견을 했습니다. 나오면 추가 킬.
와, IDG
야!
합니다.
석가래 이거 석가래 석가래 석가래.
켈리 대기 중.
아우, 빰드랍.
그리고 칼날 폭풍 추가 킬 만들어냈습니다. 하나 더 여기까지.
섬광폭발 사운드 들었으면 이거 알죠?
스모크 샷을 당할 뻔했습니다만 하운드 들어왔고 둘을
와, 하운드.
하운드!
잡았어요. 헤븐 쪽입니다. 이러면
자, 이런 B main 같이 들어와야겠죠.
네, 하지만 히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파이크까지 다운.
이거 미스터 샷은 조금.
오파 맞았.
와.
와! 하하.
아, double baiting.
이거 지금 벽 치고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Double baiting이에요.
그쵸.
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벽 치고 올라가려고 올라가는데
걸렸어요. 하나, 두 명, 세 명.
아,
아, 침착한 사람!
침착한 사람.
침착인. 이것이 침착하다.
가착한 사람. 결국 9대2까지 벌어집니다.
아,
이번에도 자, 버키 들고 있는 켈리.
위치가 찍혔으면 이거 버키 one tap one tap 위치예요.
이거 one tap.
여기 한방 한방 위치예요.
그쵸. 하나 더.
거리가 한 방이.
와우!
야!
버키는 버키로. 근데 일단 시야 안 나오고 있고요.
뒤 잡아도 되거든요.
그쵸?
켈리는 아마 들어간 사운드 내는 거 보고 들어갈 거예요.
그쵸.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뒤쪽에 켈리 대기 중. IDG가 정면에서 막아냈습니다.
아.
경기 마무리됩니다. GG.